영암군 민속씨름단 박권익 선수.
것 같습니다. 자, 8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 소속의 박권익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영암 국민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으면서 지금 박권익 선수 모래판 위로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금년 영월 대회에서 태백급 2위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2016년도 연수구청에서 일로 이제 팀을 옮기면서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에 맞서는 홍사파입니다. 의성구청 윤필재 장사.
네, 영암군청의 국민들의 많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윤필재 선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요괴 메카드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설날 대회 때는 파워레인저였거든요.
네. <laughs> 네.
예, 이번엔 요괴 메카드로 바꿨습니다. 아들인 승원군이 이제 요괴 메카드로 넘어간 것 같아요.
<laughs> 좀 컸네요, 이제.
파워레인저에서.
<laughs>
네. 자, 전년도 챔피언입니다. 2018 추석장사 씨름대 태백장사를 차지했던 윤필재 장사.
네, 특히 윤필재 선수는 작년만 아니고 2017년, 2018년 두 해 추석 장사를 했거든요.
자, 네.
이번에 먹게 되면은 세 번 트리오로 가져가게 됩니다.
자, 영암 국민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고 있는 박권익 선수.
태백장사 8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추석장사 씨름대에서 유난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윤필재 장사입니다.
청사파 영암군 민속씨름단 박권익 선수. 올해 나이 27세입니다. 신장 176, 체중은 80kg.
특히 또 윤필재 선수는 이 웨이트로 몸을 굉장히 단련시켰는데요.
서울시
이 작은
네.
태조의 스타 근육 박장수입니다.
체구의 근육량이 굉장히 상당합니다.
2019 영월장사 씨름대회에서 체급 태백급 2위를 차지한 전적이 있는 박권익 선수.
그런데 시합 전에는 항상 6kg 체중을 좀 불렸다가 근력을 불렸다가 시합 전에 6kg 감량을 한다는데요.
올 시즌 2019년도에 연수구청에서 팀을 옮겨 영암군
윤필재 선수의 친형이 바로 이 트레이너라고 한답니다.
자, 박권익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민속씨름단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박권익,
영암군 민속씨름단입니다.
금년 나이 27, 176에 80kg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2019년 영월대회 태백급 2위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경상남도 통영 출신이죠. 영신고등학교 경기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김기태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박권익.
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크게 걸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맞서는 상대의 모습 윤필재 장사입니다.
금년 나이 26, 168에 80kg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태백장사 4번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신장이 작지만 근력을 키움으로써 힘을 더 키워서 그 부족한 신장을 더 채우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모니터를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윤필재 선수의 팔뚝이 2두 박근과 3두 박근 팔의 굵기가 윤필재 선수의 거의 2배 가깝죠.
네.
그만큼 근력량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 지금 삿바 싸움부터 치열한데요. 네, 이제 치열하게 서로 맞잡고 있습니다. 자, 이 순간에도 선수들이 좀 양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자, 이미 8강전 첫 번째 경기에서는 연수구청 송현우 장사가 준결승전에 진출한 가운데 두 번째 준결승 진출전 경기
네, 그렇습니다. 이 높낮이 그리고 어깨 위치, 그래서 삿발에 당기는 느낌이 이 승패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청사파 영암군 민속씨름단 박권익, 홍사파 의성구청 윤필재.
네, 그래서 굉장히 여기서부터 씨름 삿발을 잡는 순간부터 씨름은 시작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자, 태백장 8강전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판 이승현 선수 첫 번째 판
자, 뽑아 올리는 박권익. 뽑아 올리고 있습니다. 자, 버티는 윤필재. 자, 다시 한번 이번엔 윤필재가.
들배지기, 다시 박권익 선수의 배지기.
자, 다시 한번 박권익. 들어 올렸습니다. 하지만 한 발 안에 넣어서 버티고 있는 윤필재. 자, 윤필재 밀어서
자, 이번엔 윤필재 선수의 들배지기 배치기
아, 밀어치기로 마무리하네요.
넘어뜨립니다.
성공시킵니다.
<laughs>
이야.
두 번에 걸친 박권익 선수의 들배지기, 하지만 중심을 잘 잡았던 윤필재 장사 내려서면서 배지기로 반격을 했습니다.
네, 박권익 선수가 두 번의 들배지기를 시도했는데 지금 박권익 선수가 좀 장단지 부상이 좀 있습니다.
1대0으로 먼저 앞서가는 윤필재.
네.
네, 아쉽게도 왼다리를 차고 돌면서 마무리해야 되는데 거기서 바로 놓자마자 윤필재 선수 기다림을 기다렸던 듯이 바로 네, 맞수로 들배지기로 해서 배지기에 여의치 않자 바로 밀어서 마무리하는 윤필재 선수.
야, 방금 전 첫 번째 판 같은 경우에는 힘과 힘의 대결이었어요. 박권익 선수가 오히려 그 다른 공격을 펼치지 않고 윤필재 장사를 상대로 힘으로 밀어붙이네요.
네, 이 들배지기는 힘과 기술이 같이 필요한 기술이거든요.
네.
근데 이 윤필재 선수를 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자기도 이제 노력을 많이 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하지만 들었을 때 이 동적인 자세가 멈춰지면 안 돼요. 돌면서 상대의 중심을 흔들어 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상대가 바짝 붙어 있으니까 놓자마자 바로 대치기, 그것도 들배지기로 당해서 넘어지는 모습입니다.
아, 하지만 박권익 선수, 윤필재 선수도 약간 좀 뜨끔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동평 군수의 모습이죠. 예, 씨름에 대한 사랑이 다른 누구보다도 뒤지지 않죠.
그렇습니다. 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박권익 선수, 그리고 추석장사 씨름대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윤필재 장사.
자, 첫 번째 판 홍색깔 의성군청 윤필재 장사가 들배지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윤필재 장사는 추석대회와 추석장사 씨름대회가 함께 있는데요.
자, 8강전이지만 굉장히 정말 <laughs> 눈을 뗄 수가 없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네 번에 걸친 태백장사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는 윤필재 장사, 2017 추석장사 씨름대회, 2018 추석장사 씨름대회 올 시즌 두 번의 장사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네, 모든 판이 결승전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흥미진진한 경기가 이루어지는데요. 이 선수들의 심리적으로 봐도 윤필재 선수는 시합을 좀 즐기는 편이고,
2019 홍성장사
네.
이 박권익 선수는 특히 또 자기 지역 팀에서 하다 보니까, 영암에서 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긴장을 한 모습이 보입니다.
씨름대회, 2019 구례장사 씨름대회를 태백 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 자, 지금 관중 여러분들이 보시는 위쪽에 천장 쪽에 보시면은 사진들이 걸려 있는데요.
네. 지금 관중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박권익 선수에게 응원을 보내줘서 더 재밌는 경기 한번 펼쳐졌으면 좋겠네요.
자, 전년도 장사를
<laughs> 네.
네.
차지했던 선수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자, 태백장사에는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윤필재 장사의
네, 김기태 감독의 모습이죠.
네.
사진이 걸려 있는데요.
아, 긴장이 많이 되시겠어요.
자, 영화군민성 씨름단 박권익 선수와 8강전에서 맞붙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태백급에서는 영암 출신이 한 명만 올라왔거든요.
배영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윤필재.
배영수 감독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태백급에서 이 영암군청은 2017년도에 창단해서 불과 3년밖에 안 됐는데 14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져갔습니다.
네.
이번 태백급을 장사하면 15번이 되는데요. 근데 무려 이 팀에서 이 태백급이 조금 저조한 모습을 보인 게 사실입니다.
네. 자, 박권익 선수의 어깨가 더 무거울 것 같습니다. 이 무거운 짐을 좀 여기 있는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좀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뜨거운 응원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1대0으로 홍성과 윤필재 장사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그러면 의성군청은 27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이번에 장사를 하면은 또 김주수 군수가 또 한우를 쏜다고 <laughs> 하네요.
<laughs> 자, 박권익 선수와 윤필재 장사 두 번째 판. 두 선수 일어섰습니다. 시작했습니다.
들배지기!
자, 다시 한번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윤필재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버티는
빗장거리!
아, 넘어가는군요.
자, 두 번째 판 역시 빗장거리 맞배지기 자세에서 빗장거리를 성공시키면서 우리 상대 쪽 윤필재 장사가 2대0으로
자, 두 번째 판 윤필재 장사가 그대로 가져갑니다.
네, 역시 윤필재 장사 노름미까지 겹쳤습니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 신랑 박권익
네.
처음에 들리니까 불안감을 느끼니까 이번 판은 바로 선제 공격으로 이 단신의 들배지기로 상대방을 번쩍 들었다가 여의치 않자 바로 놓으면서 빗장거리로 마무리하는 굉장히 테크닉적인 것을 몸을 보시죠.
선수 종아리 쪽에 부상이 있는 것 같은데요. 경기를 포기했습니다.
네.
와, 이 다리 보십시오.
자, 안쪽에 넣었다가 바로 넘어가는 박권익 선수, 윤필재 선수가 넘겨버립니다.
네, 이 빗장거리는 또한 보면은 지금 발을 저렇게 깊숙이 집었는데요.
네.
바로 문장고리, 옛날에 빗장을 건다 해서 이 형태를 본따서 이 명칭이 생겼던 기술이 바로 이 빗장거리입니다.
네. 그렇군요.
상대를 빗장을 발로 밀어 넣어서 뒤로 밀어 중심을 흐트러 밀어 넘어뜨리는 거죠.
아, 윤필재 장사 진짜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금 저 보이는 근육에서부터 그리고 넘어 상대.